안녕하세요. 오늘의 경제 뉴스입니다. 하루를 시작하기 전 잠시만 집중하세요. 한미 삼천오백억 달러 대미 투자 펀드, 실제 한국 부담은 오 퍼센트 미만으로 밝혀졌습니다. 신생아 특례대출의 절반이 고소득자들에게 돌아가며 형평성 문제가 제기됐습니다. 은행들이 이자 수익 의존에서 벗어나 비이자 수익 강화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팔조 원 혈세 투입된 소비쿠폰 사용처 분석 결과 편의점, 미용실 등 생활소비 중심입니다. 간편결제 선불충전금이 일조 원을 돌파하며 시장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한국 대성하이텍, 일본 노무라에 인수되며 블루칩 기업으로 비상 중입니다. 미국 관세 정책, 정권 변화에도 유지될 가능성이 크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재계 총수들, 일본과 공급망 협력을 강화하며 글로벌 경쟁력을 높이고 있습니다. 한화오션, 장보고 잠수함 사업이에 제기하며 방산사업 불공정성 주장했습니다. 삼성 엘지, 일 히타치 가전 인수 추진하며 글로벌 경쟁력 확대 나섭니다. 구독을 하시면 더 좋은 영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